국회기록원은 1월 12일 국회도서관에서 임시현판식을 열고 입법부의 차관급 영구기록물 관리기관으로 공식 출범을 알렸습니다. 이날 현판식에는 국회기록원, 국회사무처, 국회운영위원회 등 관계자들이 참석해 출범의 의미를 함께했습니다. 그동안 기존 국회기록보존소는 국회도서관의 하부조직이라는 한계로 인해 국회의원 의정활동 기록을 체계적으로 관리하지 못했고, 특히 헌정사적 가치가 있는 300개의 헌법기관인 국회의원의 의정활동 기록물이 폐기되거나 소실되는 문제가 지속적으로 제기되었습니다. 이에 국회 기록을 전담 통합 관리하기 위해 국회기록보존소를 독립기관으로 승격하는 방안이 추진되었고, 국회기록원법 제정 및 시행으로 국회기록원이 법정 영구기록물 관리기관으로 설립되었습니다. 국회기록원은 국회의원 및 정당의 의정활동 기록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기록의 공개와 활용을 통해 국민의 알 권리와 민주주의 발전에 기여할 예정입니다.